네, 그렇습니다. 김도영 선수 안녕하십니까?
네, 안녕하십니까.
네, 요즘 좀 컨디션 이런 건 좀 어떠신지, 요즘 어떻게 좀 몸 만들고 계신지 궁금합니다.
네, 되게 순조롭게 잘 진행되고 있고 개막전에 최상의 컨디션을 만들려고 계속 노력하고 있습니다.
경기는 좀 뭐 쉬었다 가기도 하고 뭐 이제 좀 하시는 것 같던데 이건 또 컨디션 조절을 위한 건가요?
네, 감독님께서 너무나도 컨디션 관리를 되게 잘 해주셔가지고 그렇게 관리를 받았을 때 잘해야 된다고 생각을 하고 그게 프로 선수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열심히 개인적으로 잘 몸을 만들어야 될 것 같습니다.
겨우내 뭐 타격 쪽으로나 수비 쪽으로나 준비를 많이 했잖아요. 아까도 보니까 열심히 좀 하고 있던데 그런 부분 뭐 스탠스나 아니면은 수비에서 이제 뭐 점프 뛰고 하는 거나 이런 거 좀 다 좀 적응이 잘 되고 있는지 궁금합니다.
네. 네, 타석에서나 수비에서나 크게 어렵게 바꾸기 어려운 부분이 아니라 쉽게 접근할 수 있는 것들이라 충분히 연습을 해야겠지만 지금까지는 잘 준비되고 있는 것 같고 물론 실전을 해봐야 알겠지만 콩고나 이런 타석에서 쳐봤을 때 느낌은 되게 괜찮았던 것 같아서 지금까지는 되게 만족스럽습니다.
아까 수비할 때 이제 그 점프해서 하는 거 있잖아요.
네.
좀 어떻게 좀 몸에 계속 아직 적응 단계인 건 몇 퍼센트 정도 좀 본인 걸로 만드신 것 같으세요?
계속 솔직히 이제 작년 후반부터 계속 병행을 해왔어서 적응하는 데는 문제가 없다고 생각을 해서 거의 90%? 아직까지는 확실한 제 타이밍은 아직까지는 못 잡았지만 그래도 계속 근접해 가는 상황이라 되게 잘 몸을 만들고 있는 것 같습니다.
이제 아까 그 이정효 감독 질문하고 싶은데 어제 이정효 감독이 이제 승리하고 기자회견에서 이제 김도영 선수 선발 생각난다 라면서 그 샤라웃을 해줬어요.
네. 네. 네.
혹시 보셨는지 궁금하고 보고 어떤 생각이신지 궁금합니다.
네. 팬분들께서 보내주셔서 너무나도 영광스럽게 봤는데 그렇게 큰 대회에서 그렇게 저를 <laughs> 언급을 해주셔서 너무 감사했고 되게 좋은 영향력으로 잘 가고 있다고 생각을 하고 광주FC 계속 응원하고 있습니다.
저 원조 보유자로서 좀 뭔가 멘트가 정확하진 않아서 좀 아쉽지 않다. 야, 여기서 안
<laughs> 아니요, 근데 저는 공감을 합니다. 그런 날 있죠. 예.
아,
그런 날 있고, 뭘 해도 될 것 같은 그런 날, 충분히 있고, 공감을 했습니다.
그 어제 밤에 그럼 자기 전에 하이라이트를 어제 경기 끝나 9시인가 끝났어요.
네.
하이라이트도 한 10시, 11시 올라왔는데 보셨다고요?
네, 그걸 보고 되게 아시아 챔피언스 리그인가? 네. 꽤나, 다른 진짜 챔피언스 리그 못지않게 수준급 높아서, K리그 잘 안 봤지만 이제 챙겨볼 것 같아요.
그 아사니 원더골 하나만 얘기할게요. 보고 좀 어떠셨어요? 그 축구 야구 선수한테 물어보기 약간 웃기긴 한데 본 소감이 어떠세요?
저는 축구 선수가 아니라 <laughs> 잘 모르겠지만 일단은 그 상황을 또 지켜보게 됐던 것 같아요. 되게 중요한 상황이었고 또 경기 얼마 안 남은 시간에서 그런 원더골 넣어서 되게 멋있고 아사니 선수 유니폼 받고 싶습니다. <laughs>
예, 스탠스 관련해서 조금만 더 여쭤보면 스탠스를 조금 이제 수정을 한 게 아무래도 홈런에 대한 목표 이런 잠깐만요.
네.
홈런에 대한 목표 이런 부분이 좀 이유가 있다고 얘기를 들었는데 그 부분은 좀 잘 적응을 하고 있는지 실제로 뭐 연습 타격에서나 이런 게 좀 잘 적응이 됐는지 궁금해요.
솔직히 크게 바꾼 건 없어요, 타격 폼을. 네. 그래서 스탠스 조정도 한 발 정도밖에 안 와서 크게 적응하는 데는 문제 없고, 장타를 치기 위해 바꿨다 보다는 안정적인 저의 타격 폼을 확실히 더 만들고 싶은 마음에 했던 것 같고, 투 스트라이크의 어프로치는 또 바뀌기 때문에 그건 문제 없을 거라고 생각합니다.
아까 네일 선수가 지나가면서 영어로 막 농담하는 거 봤는데 영어가 또 굉장히 또 리스닝이 좋으신가 봐요.
네. 아니요. 좋지 않습니다. 못 알아들었어요. <laughs> 대충.
<laughs> 왜냐면은 이번에 또 미국에서도 뭐 CAA 관계자들이 좀 보러 오고 막 이런 게 있었잖아요.
네. 네.
그래서 영어 준비도 좀 하고 있나 혹시 해서.
네, 올해 끝나고부터는 계속 하려고 노력을 하고 있고, 근데 통역 형들한테 물어보니까 확실히 한국에서 영어를 배우는 건 쉽지 않다고 말을 해주셔가지고 계속 용병들이랑 계속 얘기를 하면서 배우는 게 진짜 도움이 많이 된다고 해서 공부를 하면서 계속 대화를 또 나눠볼 생각입니다.
위즈덤 선수랑은 좀 얘기 좀 많이 나눠봤나요? 좀 어떤가요?
네, 나눠보는데 되게 딱 자기만의 게 확고하게 있는 선수라고 생각을 했고, 너무 존중하고 너무나도 좋은 선수인 걸로 저는 확신을 했던 것 같습니다.
뛰는 것도 좀 궁금한데 이제 작년에 감독님이 그린라이트 주면 좀 너무 망아지처럼 뛰어다닌다. 이제 좀 1루에 3루타 금지 이런 것도 많이 말씀하셨는데 올해 혹시 그린라이트를 받으시면 내가 한 어느 정도 도루까지 하실 수 있을 것 같으세요?
네. 매구 뛰려고 할 것 같아요. 그린라이트라면 매구 뛰려고 노력을 하고, 무엇보다도 저는 일단은 팀이 필요한 상황에서 99%의 확률, 살 수 있는 확률로 뛰겠지만, 저는 도루에서 몸을 아끼다는 표현은 하지 않겠습니다. 저는 그런 상황일수록 더 과감하게 플레이할 것 같고, 너무나도 뛰는 걸 좋아하기 때문에 그렇게 플레이할 것 같습니다.
작년보다 당연히 더 많이 뛰고 싶은 목표 같은 게 있어요?
목표는 없어요. 그냥 필요한 상황에 계속 뛰다가 보면 개수는 쌓일 거라고 생각을 하고, 크게 개수는 의식하지 않는 편인 것 같습니다.
좀 가벼운 질문인데 어제 화보도 공개가 되셨던데 좀 점점 끼가 많이 발산이 되시는 것 같은데 좀 화보 표정이나 이런 게 마음에 드셨는지 궁금해요.
네. 네. <clears throat> 네. 일단은 남는 건 사진뿐이다 라는 말이 있잖아요. 그래서 조금 너무나도 저한테는 의미 있는 작년은 시즌이었다고 생각을 해서 그렇게 사진으로라도 남기고 싶은 마음에 그렇게 하게 됐는데 너무 만족스럽고 생각보다 퀄리티도 훨씬 좋아가지고 당황했던 것 같아요.
올해 이제 기아가 좀 1강의 전력이라고 많이 좀 주목을 받고 있잖아요. 근데 뭐 그런 지목이 좀 부담스럽기도 하실 것 같아요. 좀 선수들끼리는 좀 어떠세요?
부담스럽진 않을 것 같아요. 일단 저의 마음은 너무나도 자부심이 크게 느껴지고 이 팀에서 주축 선수로 뛴다는 거에 대해서 너무나도 영광스럽게 생각을 하게 되는 그런 말인 것 같아서 부담보다는 너무 듣기 좋은 말인 것 같습니다.
네, 마지막으로 팬들한테 한 말씀.
오늘 많이 왔어요.
네.
네,
오픈런.
야, 진짜 <laughs> 이렇게 많이 오셔서 시범 경기에 평일인데.
진짜 많이 왔어요.
네.
이렇게 많이 온 만큼 또 재밌는 야구로 보답을 하는 게 선수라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너무 일단 찾아와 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 오늘부터 계속 좋은 모습으로 개막전까지 잘 준비할 수 있도록 선수 모두가 열심히 준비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고맙습니다.
네, 감사합니다.
고생하셨습니다. 고생하셨습니다.